아, 네, 소중한 곳에, 아, 소중한 곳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년 연서시장 달달한 가을축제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연서시장 달달한 가을축제 우리 변세근 연서시장 상임회장님께서 개막 선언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연서시장 상인회장 변세근입니다. 아, 단풍이 노랗게 물들어가는 가을의 연서시장에서 소소한 가을을 느낄 수 있도록 축제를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연서시장 가을 축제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저희가 중소벤처기업부의 특성화 첫걸음시장 사업에 선정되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서시장은 지금 달라지는 연서시장, 달라진 상인회 통해 고객과 함께하고 추억 있는 연서시장을 만들어 보고 싶어 가을 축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달달 커피와 추억의 교복, 편지 쓰기 등 가을을 느낄 수 있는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재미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은평구 구의회 어, 이연옥 의장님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은평구 김호만 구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디 계시죠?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은평구 권인경 구의원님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자, 은평구 신봉규 의원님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은평구 신윤경 의원님 함께해 주고 계세요. 자, 이어서 은평구 주민자치위원회 연합회 유두선 회장님 자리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자, 우리 양천구 신영시장 김동영 회장님 자리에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금천구 별빛 남문시장 윤성남 여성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끝으로 북한산 가을 단풍이 깊어가듯이 새로운 은평의 내일을 열고 계시는 우리 김미경 은평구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내비는 우리 이 시장을 찾아주신 우리 여러분들이겠죠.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김미경 은평구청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미경입니다. 아, 오늘 멋진 남학생도 많고 남학생분들이 많으시네요, 여기에. 저 오자마자 그 교복 입은 거 보셨어요? 네, 옛날 단발머리 시절에 교복을 입고 또 발사 체험도 하고 연서시장 오니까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연서시장은 달달한 연서시장 추억 만들기, 아마 이 가을 축제로 멋지게 지금 준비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연서시장은 아시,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변세금 회장님 말씀하셨죠. 어, 특성화, 우리 특성화 사업이죠. 거기에 선정이 돼서 제가 전번에 와서도 이 공간에서 함께 했는데요. 어, 또 이인선 우리 단장님과 함께 아마 여기 상인 여러분 또 주민 여러분께서 함께 이 공간을 어, 멋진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것 같고, 또 연서시장은 점점 이, 이 뭐라고 그럴까요? 지역사회뿐만 아니라 이제 대한민국에서 아무래도 앞으로도 가장 아, 아마 우수한 시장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은 곳이고 아마 그렇게 지금 준비하고 한 단계 한 단계 밟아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잘 되시기 바라고, 저는 이 층에까지 이렇게 계시는 분들 제가 처음 봤어요. 네, 위험하지 않게 내려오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지금 은평, 지금 은평에는 누리축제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서시장 이제 이거 끝나시면은 또 누리축제도 같이 경험하시고 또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요. 또 구일 날에는 우리 진관, 진관동에서 축제가 또 마지막 축제가 기획돼 있습니다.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우리 연서시장 더 멋지게 더 이 가을을 맞이하시기 바라고, 또 특별히 연서시장에서는 우리 은평구의 구호는 코스모스예요. 근데 여기 오니까 연서시장은 이제 해바라기로 정하신 것 같습니다. 멋진 해바라기 같이 항상 우리 연서시장만 바라보는 그런 주민들 되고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박수로 함께 만나보시죠. 네, 네, 우리 또 연서시장 우리 또 상인회 여러분들께서 구청장님도 앞으로 연서시장 많이 또 챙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상인들이 준비한 메시지와 꽃들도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나, 둘, 셋. 자, 더 웃는 얼굴로 하나, 둘, 셋. 은평구 구의회 이연옥 의장님께서 네, 여러분들께 또 따뜻한 이야기 함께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은평구의회의장 이연옥입니다. 오늘 연서시장 가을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 축제를 위해서 그동안 수고하신 우리 상인 여러분께도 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도 이제 이 연서시장을 결혼해서 다니기 시작해서 한 사십 년째 이렇게 이용하는 고객입니다. 어, 오늘 또 연서시장에 와서 멋진 남학생과 또 교복을 입고 또 사진도 찍고 또 청장님하고 같이 바리스타 그 커피도 타보고 했습니다. 이제 전통시장이 단순하게 이렇게 물건을 파고 사는 것만이 아니라 아, 시장에 가면 먹을거리, 볼거리, 즐길거리 그런 게 많은 시장이다 해서 우리 연서시장이 또 우리 은평구에서 서울에서 제일 가는 그런 전통시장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은평구의회에서도 이 연서시장을 위해서 항상 응원하고 열심히 뒤에서 뒷받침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연서시장의 무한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연서시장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